오늘 설교 전에 여러분에게 이제 동영상을 보여드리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 내용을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파라과이라는 나라에 가장 가난한 사람들이 모여 사는 동네가 있습니다. 그곳이 까떼우라라는 마을입니다. 거기는 쓰레기장, 우리말 쓰레기 처리장이에요. 그러니까 그 동네가 뭐 열악하지요. 사람들 쓰레기장에 떨어지는 그 찌꺼기들, 거기에 나온 폐품 이런 거 모아가지고 먹고 사는 너무 열악한 환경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마을에 한 젊은이가 그곳에 갔습니다. 환경보존가인 사람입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파피오 차베스라는 사람입니다. 소망이 없어요. 내일이 꿈이 없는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이분이 그 아이들을 모아다가 어떻게 꿈을 심어줄 수 있을까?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폐품들, 악기 버려진 것들, 그 많은 것들을 모아다가 악기를 만들고 북도 만들고 바이올린도 만들어서 10년 동안 그들을 키우고 그들과 함께 살고 그들과 함께 지냈어요. 여러분 영상 보실래요? 그 다음 보세요. 그 나오는 모습입니다만은, 자, 그 다음 나와주세요. 네. 아니 그거 말고, 아니 안 맞춰보니까, 예. 그림 보세요. 그래서 악기예요. 거기서 나온 악기들, 그 아이들이에요. 이름이 랜드필 하모닉이라고 했어요. 그 동네, 이 동네 열악한, 불 좀 꺼주실래요? 열악한 모습이에요. 그 다음 보세요. 이 동네 아이들이 계속 이 차베스라는 사람의 수고와 헌신, 또 이것이 소문이 나서 이 기부, 재능 기부한 사람들이 모여서 이들을 10년 동안 어린아이들에게 꿈을 심어줬어요. 그 다음 악기를 보세요. 이 보세요. 다 깡통 이런 것들 가지고 이 바이올린 만든 거예요. 여러분, 그들이 연주한 것, 세계를 다니며 지금 연주하고 있습니다. 한번 그 영상을 보겠습니다. 무엇을 느끼십니까? 정말 저는 이 설교를 시작하면서 인간들은, 아담의 원죄를 진 인간들은요, 전부 다 우리는 쓰레기 같아요. 아주 양복 입고 멋지게 앉아있는 것 같지만 여러분, 얼마나 우리가 이기적인 줄 알아요. 우리가 얼마나 죄에 노출되고 악하고 강팍하고 너무나 못되게 살아가는 줄 알아요. 죄질 기회가 없어서 그렇지, 죄질 기회만 주어지면 우리는 너무나 빨리 악한 자리로 달려가요. 영적으로 우리는 쓰레기 같은 영혼이에요. 그런데 오늘 아마 여러분 악기 연주할 때 맨 왼쪽에 앉으신 선생님이 차베스 선생님이에요. 어떻게 보면 작은 예수 같아요. 이곳에 와서 애들과 함께 살았어요. 애들과 함께 울었어요. 그들과 함께 연주했어요. 얼굴을 보세요. 얼마나 그 아이들이 해맑고 얼마나 깊은가. 우리 성가대원 얼굴하고 비슷하지 않아요?
애들 보세요, 얼굴이요. 애들이 꿈이 있어요. 세계를 다니면서 애들에게 이런 음악을 연주하니까 애들이 감동을 받고 꿈이 자란다는 거예요. 우리 어린 시절에 우리 교회 같이 신앙생활 했던 친구가 있어요. 얘는 참 노래를 잘했어요. 우리 옆 교회였어요. 신학교는 저보다 늦게 왔어요. 너무 노래를 잘해서 서울음대를 성악가를 졸업했어요. 김일현이라는 친구예요. 저보다 2년 후배예요. 신학교는 늦게 들어왔어요. 가서 서울음대 마치고 장래가 보장돼요. 근데 자기는 기도하는 가운데 농촌에 가서 꿈을 이루겠다. 그래서 그 당시 누구도 가지 않아서 30년 전에 양평 가다 보면 국수리라고 있어요. 국수리 국수교회, 조그만 시골 농촌교회, 거기 갔어요. 30년 동안 그는 꿈을 키웠어요. 소망 없는 농사짓는 내일이 없는 그 아이들에게 악기부를 만들어 오케스트라를 만들어 30년 동안 그들을 가르쳤어요. 근데 성악가가, 음악 연주가 전문가들이 12명이 나왔대요. 인터넷 들어가 국수교회 쳐보세요. 주말에는 연예인들이, 주말에는 여러분 이 젊은 연인들이 줄을 서 있어요. 왜요? 그 마을이 너무너무 놀라운 감동을 주는 마을이에요. 기능 제부하는 음악가들이나 악기 연주하는 사람들이 와서 주말마다 연주해요. 사람들이, 젊은 연인들 장안에 소문이 나서 거기까지 원정 가요, 사람들이. 왜 그럴까요? 이게 하나님의 역사예요. 여러분, 복음이 무엇입니까? 복음은 영원히 저주받아 어둠의 권세 속에 마귀의 밥으로 살아갔던 그들에게 예수님이 오셨어요. 영원히 어둠 속에 살았던 그들에게 주님이 그들을 사망에서 생명으로, 저주에서 축복으로, 영원한 억압에서 복음의 자유로, 너희가 내 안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우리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자유케 했어요. 복음의 능력은 우리를 영원한 자유자로 만들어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오늘 다니엘서 3장의 말씀을 가지고 이 복음의 능력을 설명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첫째, 오늘 본문에 기록된 느부갓네살왕은 우리를 시험합니다. 자고로 인간은 그래요. 이 땅에 살아가는 인간들은 조금 좀 높아지고 조금 좀 내가 좀 많이 배우고 조금 내가 더 많이 가지면 인간들은 거의 비슷해요. 내 마음대로 하려고 그래요. 내 이름 내고 내 자랑하려고 그래요. 요즘 인터넷 발전했어요. 좋은 것도 많지만 여러분 아세요? 인터넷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기 인격이 모독되고 자기 사생활이 노출되고 이것 때문에 죽는 사람 많아요. 낭망하는 사람 너무 많아요. 어떤 분이 분석했는데 인터넷에 나오는 내용 가운데 85%가 전부 다 자기 자랑이래요.
또 하나, 남 비난하는 거예요. 남이야 그렇건 어때요? 내가 그렇게 살건 어때요? 남 하나 실수하거나 남 하나 잘못하면 인터넷에 알죠? 댓글 다는데 웬만한 사람, 진짜 의지 약한 사람 견디지 못하고 죽어버려요. 남 말하기 너무너무 좋아요. 쓰레기 같은 것이 우리 인간이에요. 오늘 본문의 느부갓네살 보세요. 바벨론이라는 세계 가장 강대국의 왕이었어요. 근데 그는요, 자기 이름을 자기 자랑하려고요, 금신상을 만들었어요. 이날은 낙성식, 이걸 제막하는 날이에요. 온 백성들을 다 모았어요. 그리고 뭐라는 줄 알아요? 높이가 31m, 세로가 3m, 이걸 만들었고 자기라는 거예요. 이 신상 앞에 절하라. 절하지 않으면 죽여버리겠다. 이게 인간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오늘 본문에 그에게 절하지 않은 사람이 있었어요. 누구예요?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거기 절하지 않았어요. 자기 자존심 상하게 한 거예요. 화가 나요. 분이 나요. 그래서 어떻게 명령해요? 당장 저를 풀무불 속에다 죽여라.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은 7배나 불을 뜨겁게 만들라. 그 다음에 그를 결박했어요. 끈으로 힘센 용사들로 끌어다가 그들을 그곳에 던지게 했어요. 이게 뭐예요? 내 마음대로, 내 말 안 듣는다고, 나랑 의견이 맞지 않다고 자기 마음대로 하는 사람들. 다른 나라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나라가 요즘 그렇잖아요. 나랑 조금 반대하면 그거 참지 못해요. 어떻게 하든지 죽여버리고. 제가 정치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다고 정치 얘기 아닌 것도 아니에요. 보셨잖아요. 와, 백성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민심이, 와, 우리 백성 성숙한 거예요. 나랑 반대한다고 그 사람이 원수가 아니에요. 오늘 본문에 기록된, 여러분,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 느부갓네살 얼마나 어리석고 미련해요. 지 마음대로 하잖아요. 여러분, 인간은 그렇습니다. 느부갓네살왕은 어떻게 보면은 다니엘의 세 친구를 시험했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 모두에게는 크고 작은 믿음의 시험이 있습니다. 어떤 분은 시험 당할 때 누구나 싫어해요. 시험을 좋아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근데 성경에 보면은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 시험을 줘요. 수준 높은 사람에게는 하나님은 수준 높은 시험을 줘요. 좀 낮은 사람에게는 낮은 시험을 줘요. 우리 여기 젊은이들 많은데 군대 가면은 병사들이 훈련받아요. 보통 대부분 우리 여기 대북이 희복이 왔습니다만은 병사들은 5주밖에 훈련 안 받아요. 더 안 받아요. 왜? 시간도 없어요. 5주만 받으면 왜요? 걔네들은 따라만 가면 돼요. 근데 여러분, 조금 계급이 높아지거나 중경 간부 되면은 그들은 6개월 정도 훈련 받아요. 왜요? 책임지는 게 많거든요.
오늘 2부 예배 나왔던 우리 교회 집사님 사관학교 나왔어요. 몇 년? 4년 동안이요. 정말 고생해요. 여러분 제가 아세요? 제가 19주 교육 받았어요. 잘 모르나 봐요, 여러분들이요. 19주요. 와, 그 중에 제일 힘든 게 뭐냐? 17주 때 받는 게 있어요. 동복유격장에서 장교가 되기 위해서, 중위가 되기 위해서 동복유격장 100km 완전무장하고 제가 걸었던 사람입니다. 제가 109명 가운데 중대장이었어요. 와, 우리 가문의 영광이에요. 아, 힘들어요. 신부법사들 이끌고 나가는데요, 어찌나 힘들죠. 막 가다 퍼지는 거예요. 못 가겠다고요. 자빠지는 거 못 가겠다고요. 동복유격장 거기 무등산 건너가는데, 와, 보통 힘든 게 아니야. 힘들고 어려우니까 수통에 물 다 빼버려요. 근데 왜요? 수통에 물을 가져가야 돼요. 낮이 됐는데 물가 가는데 물이 없잖아요. 개울물에요. 가다 물 꿀꿀꿀. 내 광주에 있는 동복유격장 물 먹은 사람이에요. 얼마나 고통스러운지요. 장교는 4년, 아니 초급 장교 때, 그 다음에 위관 때, 소령 됐을 때 1년씩 교육을 받아요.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연약한 사람에게는, 수준이 낮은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낮은 시험을 줘요. 근데 좀 더 세고 강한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더 강하고 센 훈련을, 시험을 줘요. 어떤 사람도 시험 없는 사람이 없어요. 왜요? 어둠에 마귀의 밥으로 살았던 사람은 마귀가 건드릴 필요가 없어요. 왜요? 자기 밥인데 누가 건드려요? 근데 조금 믿음 생활하고, 여러분 그거 느끼죠? 자기 밥으로 살고 어둠 속에 사는 사람 마귀가 안 건드려요. 근데 내가 조금 은혜 받으려고 그러고 영적인 세계가 있다는 걸 알아요. 마귀가 뭔지 알아요. 그럼 그때부터 마귀가요, 활동해요. 영적인 전쟁을 벌여요. 안 하던 싸움도 하게 돼요. 여러분 아세요? 안 하던 여러분 갈등도 갖게 해요. 부부간에 살아가면서 경험해 보셨죠? 죽은 사람 외에는 계속 마귀는 우리를 시험하고 공격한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어리석은 사람들은 이 시험을 내 이름을 영원히 남기고자 아세요? 비석에다가 글 새기고. 군생활 할 때 보면은 어떤 분 지휘관은 꼭 자기 때예요. 나무를 모르는 사람이에요. 자기 사무실 앞에다가 높은 나무, 몇 년 만에 빨리빨리 자란 나무 심어요. 왜요? 빨리빨리 큰 거 보려고요. 근데 여러분, 건물 앞에는 그 빨리 자라는 나무 놓으면 안 돼요. 좀 조그만 나무, 안 자라는 나무 봐야 돼요. 어떤 분은 자기 근무했던 곳에다 돌로 비석을 새겨요. 누구누구 근무하다, 참모총장 누구누구. 제가 육군본부 담임할 때 우리 교회가 2,000명석이거든요. 그 앞에 보면은 총장님들, 교회 다니는 집사님들 꼭 누구 참모총장, 집사 그거 써놔요. 돌이 20개가 넘어요.
왜요? 참모총장만 쓰는 게 아니라 목사들도 거기다 이름 써요. 홍은혜 목사 몇 년부터 몇 년 근무하다. 돌이 20개가 넘어요. 전부 다 돌대가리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담임할 때 그랬어요. 우리 여기다 이제부터 법을 정하자. 돌 남기지 말자. 10년, 20년 지난해 그 돌 이름 누가 기억해요? 오늘 느부갓네살은 아세요? 내 형상, 내 신상 만들어 모든 백성들로 우러러보게 해요. 그래서 절하지 않으면 죽여요. 이게 인간들이에요. 두 번째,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이런 시험 당할 때 하나님은 침묵하셔요. 오늘 본문의 말씀 보세요. 다니엘의 세 친구가 풀무 속 7번의 뜨거운 곳에 들어가요. 그를 끌고 왔던 군인들이 이렇게 밀다가 불에, 오늘 성경은 그들이 불에 다 죽었다고 그래요. 얼마나 무서운 얘기예요. 그런데 그들이 불 속에 들어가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어느 곳 한 곳에도 가만히 조용히 계셨어요. 인생 살아가면서 많은 분들은 그래요. 시험과 어려움 당할 때 하나님 주무시는 거 아닌가? 하나님 너무나 빨리 즉석으로 답이 안 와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은 기다리지 못하고, 야, 이거 하나님 주무시는 거 아닌가? 살아계시다면 이렇게 하나님 조용히 계시냐? 아니에요. 조용한 게 아니에요. 침묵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침묵하는 시간에도 우리의 눈으로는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손길은, 하나님의 역사는 지금도 이 시간도 계속 되어지는 줄을 믿습니다. 보세요. 우리가 요새 창세기를 큐티하잖아요. 하나님의 아브라함을 75살 때 불렀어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 약속한 땅으로 가라. 여러분, 나이가 많아요. 아무리 기다려도 하늘의 별같이 땅의 모래알같이 네 자손 복 주시겠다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자식이 임신을 못해요. 그래서 성경에 아브라함이 기다리지 못하고 어땠죠? 거기서 길린 종 엘리에셀을 데려다 자기 아들로 삼았어요. 하나님이 아니다, 네 몸에서 난 자다. 또 10년이 지났어요. 아기가 없어요. 알았어요, 하나님. 자기네들이 하나님을 도와줘요. 그래서 하갈이라는 여자를, 애굽 여자를 취해서 아이를 낳았어요. 이게 이스마엘이에요. 이 씨가 지금 아랍 자손 아니에요. 하나님의 찾아와 말씀. 야, 네 부인 사라의 몸을 통해서 내가 아이를 준다니까는, 사라를 통하여 아이를 준다니까는 기다리지 못했어요. 100세 되던 해, 사라가 90세 되던 해 하나님이 태의 문을 열어서 그에게 은혜를 주셨어요.
보세요. 이스라엘의 역사 430년 동안 종살이에요. 너무나 너무나 긴 시간이에요. 아니, 우리가 일제 36년 동안 있을 때에 만약에 36년 후에 우리나라가 해방된다면 누가 친일파, 누가 나라를 파는 일에 도장을 찍겠어요? 우리 눈에는 그게 안 보여요. 육신의 눈에는 그때가 어느 때인지 알지를 못해요. 이 고난이 언제 끝날지, 내 자식이 언제 속을 들새길지, 우리 아들이 언제 장가갈지 안 보여요. 우리 눈에는 안 보여요. 육신의 눈에는 안 보여요. 그러나 때가 있어요. 침묵, 답답하고 우리 눈에는 너무너무 기다려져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시간도 일한다는 거예요. 바벨론 70년 포로 갔어요. 여러분, 포로 생활 70년 끝난다는 것 예레미야 선지자가 선포해요. 그런데 백성들은 전혀 감동받지 못해요. 누가 우리를 구해줄까? 근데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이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메데파사, 페르시아라는 강한 나라가 나타나요. 그 이 나라를 멸망시켜요. 그 고레스 왕이 온 백성들을 해방시켜요. 니네 나라로 돌아가라. 70년 만에 때가 되면 돌아오게 하셨어요. 이게 하나님의 때예요. 여러분, 엔도 사쿠스라는 사람이 쓴, 엔도 슈사쿠라는 사람이 쓴 침묵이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이건 1600년도에 일본에서 되어졌던 일들을 소설로 쓴 거예요. 이 내용 가운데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1600년도에 일본에 많은 선교사들이 와서 죽었어요. 그때 선교사 가운데 선교학을 가리켰던 페레이라는 선생님이 갔는데 소문이 들려와요. 이 선생님이 배교했다는 거예요. 아니, 다른 사람은 몰라도 우리에게 선교를 가리켰던 교수님이 죽었다는 거예요. 너무나 말이 안 돼요. 그래서 이 포르투갈에 있는 예수의 선교에서 두 명의 선교사들을 다시 보냈어요. 그 사람 이름이 로드리게예요. 또 한 두 사람이 그 땅에, 일본 땅에 가요. 신부를 숨기고 들어가요. 근데 그들을 안내해줬던 사람이 배신을 해요. 밀고를 해요. 그래서 이 두 사람이 선교사가 감옥소에 갇혀요. 그런데 거기서 그들은 페레이라라는 스승이 왜 배교했는지 이유를 알게 됐어요. 얼마나 그 당시 막부 시대였으니까요. 얼마나 막부들이 일본 사람들이 잔인했는지, 예수 믿는 사람을 그냥 죽이는 게, 죽이면 순교하거든요. 그러니까 죽이지 않아요. 어떻게 하느냐? 배교하게 해요. 그리고 예수의 상을 만들어 놓고 여기다가 침 뱉고 발로 밟고 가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로드리고가 그곳에 갔는데 얼마나 예수 믿는 사람이 그곳에 많이 잡혀가는지 몰라요. 이 선교사한테 말해요. 당신이 만약에 침 뱉지 않고 예수를 저주하고 발로 밟지 않으면은 이 아이들, 이 사람들, 노인들, 이 부인들을 하나하나 죽이겠다. 아침 저녁으로 한 명씩 죽여요. 너무 갈등이 와요. 이 로드리고가 기도해요. 하나님 살아계십니까? 하나님 왜 침묵하세요? 하나님이 계시다면 왜 저들을 죽게 해요? 내가 죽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신자들이 하나하나 아침 저녁 죽어요. 로드리고는 너무 감당을 못해요. 그가 며칠 동안 기도하는, 매일 죽어나가는 거예요. 그때 새벽녘에 주의 음성이 들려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도 고난받는 이들과 함께 있었다. 나를 밟아라. 나는 밟음을 받으러 이 땅에 왔다. 이 음성을 들어요. 그 다음날 그는, 로드리게는 막부에게 내가 십자가를, 다시 말하면 예수의 상을 밟겠다고 얘기해요. 침을 뱉고 그는 그 예수의 얼굴을 밟고 지나가요. 여러분, 그런데 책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게 아니라 그 시간도 우리 곁에서 함께 우리와 함께 아파하고 함께 눈물을 흘리시며 함께 우리와 동행하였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 지금 어려운 터널을 통과하세요. 지금 너무너무 어렵고 힘든, 재정적으로 아니 육신적으로 아파요. 밤잠을 못 자요. 너무 아팠어요. 자식이 너무너무 고통을 줘요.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버린 줄 알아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아픈 마음을 아시고 똑같이 아파하세요. 똑같이 눈물을 흘리세요. 여러분 곁에서 여러분을 지켜보세요. 이 전능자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오늘 결론 세 번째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풀무불 속에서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세요. 많은 사람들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분 늘 큰 집에 살아야, 좋은 차 타야, 뭐 여행을 좀 자주 다녀야 이 사람 성공한 인생인 줄 알아요. 예수 믿으면 이런 사람이 잘 사는 줄 알아요. 이게 행복한 인생인 줄 알아요. 아닙니다. 우리는 살아도 죽어도 주님의 것이에요.
우리가 살면, 살아있으면 살아있는 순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예요. 아니, 우리가 죽어요. 여러분, 죽으면 순교예요. 그래서 우리 복음성가 가운데 사나 죽으나, 성가대 좀 도와주세요. 주님의 것이니. 그 다음에요, 사나 사나 죽으나. 됐어. 더 했다가는 실력이 뽀록 나겠어요. 성가대 믿었다가 믿을 사람은 주님밖에 없어요. 내가 틀려놓고 이렇게 고집 부려요. 내가요. 죄송해요. 사나 죽으나 우리 것이 아니에요. 사는 것이 산 것이 아니래도 여러분들, 여러분 죽었다고 인생이 실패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더디다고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곁에 떠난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지금 육체적으로 고통, 어려움 당한 사람 있어요. 하나님 나 안 사랑해요? 아니에요. 이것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 더 깊이 만나요. 이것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깊이 깨달아요. 어느 누가 실패자라, 저 사람은 낙오자라, 장애자 가진 사람 저 사람 버림받았다, 누가 그런 말이에요? 아니에요. 우리 인생은 하나님이 책임지세요. 오늘 본문 25절의 말씀을 보세요. 느부갓네살 왕이 깜짝 놀라요. 세 사람을 풀무 속에다 결박해서 넣는데, 오, 봤더니 세 사람이 아니라 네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느부갓네살 왕이 이렇게 고백해요. 왕이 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네 번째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하고. 이게 무슨 말이에요? 결박해서 이 세 사람을 불 속에 넣었더니 이 느부갓네살 아침에 와서 봤더니 네 명이 있는데 결박이 끊어지고 그들이 살아있어요. 그들이 불 속에서 견뎌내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성경 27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피부가 타지 않았대요. 보통 불 속에 딱 들어가면 아세요? 이 머리 다 타요. 혹시 어릴 때 제가 장난치다가 불장난하다가 눈썹 다 탄 적 있어요. 제가 창피해 죽겠어요. 불 탁 피면 알죠? 이거 어릴 때 그 쥐불놀이 하다가 제가 피우다 팍 하는데 다 탔어요. 여기 다 탔어요. 이 불이 무서워요. 내가 이것도 타고 이것도 타고 어릴 때 내가 뭡니까? 죄송합니다. 5학년 때요. 이거 잘랐는데 거울이 거꾸로인 걸 몰랐어요. 이쪽 이렇게 해서 이쪽 잘랐더니 여기까지 그래서 빡빡머리 깎은 적이 있어요. <laughs> 참 창피해요.
아, 불의 위력이, 그 쥐불놀이 하다가 이 불 갔더니 확 타는데 획 다 타버리더라고요. 근데 오늘 본문에 머리카락이 그슬리지 않았대요. 또 하나, 겉옷도 타지 않았어요. 더 놀라운 것은 불타는 냄새가 없었어요. 이건 하나님의 신기한 방법이에요. 그들을 불 속에 던졌는데 4명이에요. 많은 성서학자들이 천사가 그를 지켰대요. 아니, 보통 정통적인 신학은 예수님은 창세 전부터 계신 분이에요. 우리가 창세기 18장을 보잖아요. 지난주 큐티했어요. 여러분, 이 아브라함의 집에 천사들 셋이 왔어요. 근데 성경에 보면 주님이 두 천사와 함께 왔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오늘 본문에도 그 세 사람이 풀무 속에, 뜨거운 풀무 속에 빠졌지만은 네 사람이 있어요. 즉 주님이 그들을 붙잡아주고 안위해 주신 줄을 믿습니다. 어느 것 하나 자기네들 능력으로, 자기네들의 재주로 이 풀무 속을 이겨낸 게 아니에요. 어느 것도 그들은 한 것이 없어요. 오직 믿음으로. 우리 지난 시간 설교했잖아요. 왕이 그게 타협해요. 안 하면 죽인다. 그럼에도 세 친구는 담대히 얘기해요. 왕이요, 풀무 속에서 우리 하나님이 구해 주실 것입니다. 왕의 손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살릴 것입니다. 그리하지 아니할지라도 나는 이곳에 죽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믿었어요. 풀무 속에 뛰어갔더니 주님이 그들을 붙잡아 주셨어요. 제가 최근에 읽은 책 가운데 너무나 감동적인 책이에요. 아마 이 책을 가지고 몇 번 설교할 겁니다. 그 제목이 나의 끝, 예수의 시작. 켄터키에 있는 카일 아이들먼 목사님이 쓴 책이에요. 이분이 쓴 책들이 참 감동 있는 책이 많, 최근에 쓴 책이에요. 한번 제목만 따라할까요? 하나님 안 찾아요. 부르짖긴 부르짖는데 간절하지 않아요. 그런데 내 통장에 진짜 잔고 아무것도 없어요. 어느 것도 없어요. 그럼 그때부터 진짜 우리는 영성이 있고 하나님을 찾아요. 여러분, 지금 어려운 터널 통과하세요. 우리 권사님 가운데 한 분이 지금 암이 발견됐어요. 제가 요새 가만히 보니까 기도가요, 원래 기도 많이 하시는 분이, 권사님은 새벽 기도 안 빠지잖아요. 근데 요새는 더 안 빠져요. 내 옆에 가서 보면 기도가요, 더 간절해. 눈물도 많이 흘려요. 왜요? 연약하거든요. 암이라는 게 참 충격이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정말 너무나 놀랍게 안 번졌대요. 저는 이 일을 통해서 우리 그 권사님 정말 기도대장인데, 하나님이 우리 먼 곳에 살 때도 저쪽 진주 이 어디 가자동인가 거기서도 또 새벽기도 나오신 어른이에요. 걸어왔어요. 여러분, 저는 앞으로 새벽기도 더 안 빠질 줄 믿어요. 부담되실 거예요.
왜요? 진짜 내가 어느 것도 할 수 없다라고, 내 통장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걸 깨달았거든요. 그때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요. 여러분, 자녀가 여러분 힘들게 하세요. 죄송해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통장을 다 내려놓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업이 지금 꼬이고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올해는, 내년은, 올해는 견딜 줄 알았는데 계속 어려워요. 죄송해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여러분 곁에서 너무나 너무나 씨름하며, 딸아, 아들아, 나 너무 아프다. 너 마음 아픈 거 내가 안다. 우리 주님은 아셔요. 낭망하지 마세요. 그 전능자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오는 응답의 약속의 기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합시다.